오, 잠깐만, 잠깐만요.
오, 잠깐만, 잠깐만요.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개멋져.
안녕하세요, 마건바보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캡틴 아메리카 생각하면 줄리엔강이 바로 떠오르잖아요. 오늘 저는 대한민국의 프리즌 브레이크, 통상 석호필 머리 아시나요? 여러분, 석호필, 대한민국의 석호필이 한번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이제 new face 이렇게 있잖아요. 네, 한번 소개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웨일바버입니다.
네, 웨일바버, 아, 예. 예. 그러면 한번 우리 옆에 new face가 있는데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웨일바버입니다.
네, 그럼 웨일바버는 어떤 뜻이에요?
혹시 웨일이 한국말로 뭔지 아세요?
아, 그 한국말로 웨일이 고래잖아요, 고래.
맞아요. 혹시 고래, 제가 또 고래만큼 굉장히 크거든요.
고래 하면 그 고래가,
그쵸? 제가 고래만큼 마음이 참 큽니다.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고래처럼 그 마음의 아량이 넓어서.
오늘 혹시 무슨 머리 하실 거예요?
네, 오늘은 제가 못난 내 사랑아.
쌈자신 머리 할까요?
아, 이렇게.
버즈?
네, 버즈잖아요, 버즈. 그러니까 버즈 하면 버즈컷, 오늘 버즈컷 하러 왔습니다. 제가 왜 버즈컷을 하냐면, 지난번에 제가 그 정말 재밌는 오사카 썰을 풀었는데, 저 오사카 그 가와와 나시, 죄송합니다. 그 재미없으면 머리 민다고 했잖아요. 머리 밀는 각오로 지금 여기 앉아 있습니다.
머리 밀면 여자친구가 싫어하지 않을까요?
여자친구요? 저 없는데요.
근데 석호필 머리는 다 반삭으로 한 거라서 이쁠까? 나는 할 거면은 밑에는 조금 짧게 해서 그라데이션 넣는 게 더 이쁠 것 같긴 하거든.
아, 그죠. 네, 저도 그 석호필 머리를 하고 제가 나오면 뭐라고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남들 다 보면 제가 그냥 페이드도 없고 딱 하면, 야, 이거 재입대하는 거 아니야?
그치.
너 전역한 지 얼마 안 됐, 막 이런 얘기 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가 바버샵에 있는데 머리를 민다고 해서 못생기게 밀면 뭔가 저희 드레이크 바버샵에 누룩 끼치는 것 같아서 페이드도 넣으면서 멋있게 한번 머리를 버즈컷 머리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은 이제 원래 베이스가 이제 미용을 계속 하셨잖아요. 지금 이제 미용을 하시다가 바버로 전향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미용을 시작했는데요. 이제 바버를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제가 캐나다로 유학을 갔다 왔어요.
오, 유학, 오, 오.
네. 캐나다 이제 바버샵에서 처음으로 일을 해보게 됐는데, 굉장히 이게 바버라는 직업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미용이랑은 또 다른 재미, 즐거움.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한국에 다시 돌아왔는데 드레이크 바버샵에 오기 전에 미용실에서 일을 했거든요.
네.
근데 미용실에서 일하면서도 물론 즐겁고 재미난 일도 많았는데 바버가 계속 생각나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이김에 그냥 바버로 아예 자리를 잡았죠.
형 왜 자꾸 저한테 존댓말 쓰세요? 안 하시면서. 평상시처럼 해주세요, 형.
<laughs>
네. 형, 페이드는 지금 어떻게?
오늘 페이드 같은 경우는 미들 라인으로 해서요, 스킨 페이드로 들어갈 거고요.
네.
밑에는 이제 거의 머리카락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죠.
민들민들한 느낌? 그래서 이제 조금씩 길어지는 느낌으로 해서 위에는 아예 다 밀어버릴 겁니다.
네. 어차피 그 크리스마스 없는 그 솔로들의 크리스마스에서는 그냥 반삭해도 괜찮습니다.
그게 남자죠.
그죠. 저 남자죠. 네. 네. 형, 그러면 이제 토론토에서 유학하셨잖아요.
그렇지.
네, 그럼 그때 재밌는 썰 하나 풀어주세요.
오늘이 크리스마스니까 조금 달달한 내용?
네. 오.
여러분 혹시 드라마 도깨비 다 보셨나요?
아니, 저는 안 봤어요. 아, 네. 아, 네. <laughs> 네.
이제 도깨비의 촬영지 중에 한 곳이 있는데 퀘벡이라고 이제 캐나다에 있어요. 그곳이. 제가 퀘벡.
퀘벡. 퀘벡이 수도죠.
수도는 아니에요.
밴쿠버가 수도죠.
밴쿠버도 아니에요.
그럼 토론토가 수도죠.
토론토도 아니에요.
어디가 수도예요?
캐나다 수도는 제가 알기로 오타와일 거예요, 아마.
<laughs> 아,
드라마 도깨비에서 보면은 공유랑 김고은 씨가 빨간색 문을 열고 가면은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해요.
네. 오,
저는 일을 하다가 한국에서 놀러 온 친구가 있어서 같이 맞춰서 휴가를 갔다 왔거든요, 퀘벡으로. 같이 이제 여행을 하게 된 다른 팀이 있었어요. 그쪽도 이제 한국분 여성분 두 분이었는데
오,
이제 같이 막 여행도 다니면서 서로 이제 사진도 막 찍어주고 막 서로 밥도 같이 먹으면서 이제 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도깨비 촬영지 앞에서 서로 사진을 찍어주면서 이제 그 드라마 역할처럼 이제 서로 장면을 주고받은 거죠.
오, 예, 예, 네. 네. 네네. 아, 네네. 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마음이 싹 트고
네네. 끝이에요? 아, 형, 끝이에요?
<laughs> 살짝 눈물이 고여가지고, 예.
아, 네네. 형, 근데 재밌는 거 아니면 형 저처럼 머리 밀려요. 결론은, 기억 남은 결론은,
결론은 그분을 찾고 있다.
아, 찾고 있다. 아, 찾고 있다.
혹시 그때 같이 퀘벡을 가셨던 분 보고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Find you. 예. <laughs> 근데 이거 남자밖에 안 보는 거 아시죠?
<laughs>
<laughs> 이 머리 하면 여자친구 사귈 수 있어요?
얼굴이.
얼굴이요?
네, 저희 둘이 촬영하니까 어색하긴 어색하네요, 형.
네.
그죠? 저 처음 영상 찍을 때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 오, 잠깐만, 잠깐만요. 오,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가자! <laughs> 진짜로 밀고 있습니다. 저 이렇게 역으로 밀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게 버즈 아닙니까?
아니, 버즈. <laughs>
네. 너는 막내로 일을 하고 있었잖아.
네.
근데 너보다 막내가 아니라 내가 들었을 때 어땠어?
아, 저는 사실 좋았죠. 막내 생활을 제가 저희 집에서는 막내거든요. 그래서 막내로서 많이 지내오긴 했어요. 근데 제가 사회에 나와 있었을 때는 막내로 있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살짝 막내에 대한 그리움, 막내에 대한 편함, 형이 와서 오히려 더 좋았어요. 제가 사랑에 좀 목마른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막내 안 들어와도 되겠네.
아니요. <laughs> 근데 막내 들어오면 저보다 만약에 어린 분이 들어오면 정말 잘해줄 자신이 있어요. 맨날 욕하고 폭언하고 그런 느낌? <laughs>
이게 진짜 미쳤네, 이게 진짜. <laughs>
또 이제 이렇게 각져 있는 부분을 singling 및 옆가위로 동글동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연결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그죠, 그죠. 아, 그죠.
머리를 길러볼 생각은 없어?
머리 길러보는 거요? 제 머리가 왜 점점 짧아지냐면 그 머리에 거지존을 계속 못 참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slick back을 했어요. Slick back의 거지존을 못 참아서 이제 사이드 파트를 해요. 사이드 파트의 거지존을 못 참아서 아이비리그를 해요. 아이비리그의 거지존을 못 참아서 사이코 머리 막 뾰족하게 세워서 이렇게 해요. 그걸 못 참아가지고 지금 머리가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이것도 못 참으면 어떡해?
이건 참아야 돼요. 스킨헤드는 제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여자친구는 사귀어야죠.
얼굴이 오늘 약속 없어?
약속이요? 없어요. 근데 진짜 없어요. 형 약속 있어요?
없지.
형 저희 집에 가서 울지 않기.
만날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거야.
아, 그죠. 저 이거 꼭 하고 싶었어요. 대한민국 솔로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이 바로 K방역의 주인공이십니다.
Wow, wow, wow. 이제 커트가 1차적으로 다 끝났고요. 이제 다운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버마건 두두 등장.
두두등장.
오.
<laughs>
이제 다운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가 녹든 어떻게 되든 여러분에게 어떻게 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르는 건 다운펌 약인데 아마 탈색한 부분은 손상도 때문에 조금 부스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두피 쪽만 누르기는 할 건데 일단 결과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러면 아까는 좀 뭔가 찌리리뽕 같은, 찌리리 볼 같은 느낌이었으면 이제 다운펌 누르면 어떤 느낌이 나는 거죠?
BY.
BY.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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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걸 들어봐봐. 얍! 아다다다. 보면 앞머리 다운펌을 많이 하고들 하세요. 아시죠, 형? 근데 그러니까 집에서 할 때는 다 실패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약을 다른 데 바른다. 눌러야 할 곳이 아닌 곳.
약을 다른,
제일 좋은 거는 살롱에 방문해서 전문가한테 받는 게 제일 좋긴 하죠.
네. 형, 살롱이요?
바버샵, 바버샵.
형,
이게 무슨 소리야?
바버샵에 오셔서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 오, 잘 되는데요, 형? 제가 원하는 그 느낌이 나요, 지금.
오.
오, 네. 지금 머리 다운펌 다 약을 이제 벗겨봤거든요. 벗겨보니까 지금 제 계획대로 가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가고, 오케이, 계획대로 가고 있어. 머리 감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제가 원하는 대로 지금 다 잘 됐어요. 이 머리가 저는 나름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박새로이를 뛰어넘은 머리거든요, 이게.
사실 외모에 자신감 없으면 하기 힘들지. 자신감 좀 넘치시는 거. <laughs> 일단 라인 한번 정리하고서 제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레트로비 알파맨으로 저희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BS, BBS.
손질은 굉장히 간단해요. 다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빗으로 결정리 한번.
결 정리 한번. 네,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오늘 형 처음 이렇게 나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줄 수 있으세요?
사실 이런 촬영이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했던 것도 있는데 우리 마건바버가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오늘 첫 촬영 굉장히 만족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독단적으로는 오늘 또 처음이었는데 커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저도 이런 머리 태어나서 한 번쯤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 소원이 이루어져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머리의 이름은 뭐죠, 형?
노래 한번.
내 사랑아 를 부른?
이 머리의 이름은 버즈컷입니다.
네. 네, 버즈컷에다가 플러스 다운펌까지.
다운펌.
그러면 우리 오늘 영상 원래 맨날 드바 이렇게 해서 맞추잖아요. 오늘은 그러면 마바. <laughs> 네, 오늘은 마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건바버 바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바!